잣됐다, 잣됐다. 아, 잣됐다.
I don't know where I am, I don't know where you take me, I don't know where you take me. I just follow your trail and I'm losing your mind and I'm losing your head. Let me escape from this unlove, 'cause I'm a prisoner. I just want to look my way and never back to you.
차를 버리는 이유가 있겠지. 뭐 멀쩡하면 버리겠어. 멀쩡하지 않으니까 버리겠지. 에이씨, 짜증나. 안녕하십니까, 홍차장입니다. 제가 낙찰받은 A6가 차키가 없어가지고 오늘은 차키를 맞추려고 열쇠 업체 사장님이랑 약속을 잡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요게 키를 맞춰가지고 시동이 좀 잘 걸려줘야 되는데 엔진이나 미션 같은 게 좀 문제가 없어야지 좀 수월하게 복원을 할 수가 있는데,
안 되는 게 많더라고요.
사장님 요거 좀 영상 좀 찍어도 될까요?
아니요?
안 돼요?
네.
네, 알겠습니다. 출장 사장님이 오셔가지고 영상을 조금 찍으려고 했는데 안 된다고 합니다. 영업 비밀이라고. 예. 그래서 이렇게. 근데 안에 스타렉스 차 안에다가 막 장비 막 이만큼 막 이렇게 들고 다니시네요. 선이 될래나?
얘가 원래 배터리가 트렁크에 있다고요.
네.
I don't know where I am, I don't know where you take me, I don't know where you take me. I just follow your trail and I'm losing your mind and I'm losing your head. Let me escape from this unlove, 'cause I'm a prisoner. I just want to look my way and never back to you.
자, 일단 전기 충격기를 댔으니까 약간 반응이 있네요. 반응이. 좋은 현상이야.
Ooh, I'm not a puppet. Let me be myself. I'm not a puppet. Let me be myself.
네.
Let me be myself.
와, 이거 왜 이러지 이거?
아, 이거 완전히 기름인데 이거?
와, 미치겠네 이거.
이거 흡사료 기름인데.
근데 왜 시동 켜니까 이게 여기서 나오지?
기름 냄새가 진동을 하는데?
와, 이게 가만히 있다가 시동 켜니까 이러지?
아, 지금 시동 끈 상태예요.
끄는 상태예요. 그러니까 시동 켜자마자 막 새기 시작했으니까.
네.
와, 이거 미치겠네. 큰일 났네.
이게
야, 이거 대형 사고인데 이거. 예, 매요. 이거 <laughs> 아우디를 시동 켜니까 연료 탱크 쪽에서 막 기름이 막 바닥으로 막 떨어지는데 이게 무슨 현상이에요? 조수석 뒷좌석 바닥에서 막 연료가 막 흥건해. 바닥이 막 줄줄 흘러.
그거는 연료 탱크가 터지거나
응, 그래요? 그럼 연료 탱크 이거 완전 갈아야 되는 거네? 와, 대공사예요?
어우, 냄새.
어.
엄청 비쌀 것 같은데.
그래요? 일단 알겠습니다. 예. 아씨, 나 미치겠네.
경매 받아서 산 거예요? 아, 이게 이 정도까지 확인을 못 하잖아요. 해도 견인해 가야 될 것 같아요.
견인으로 해요.
거기까지만 타라.
네, 네. 걸기 전에는 아무 증상 없었어요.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시동 걸자마자 그냥 막 기름이 씨발 새기 시작하네. 그 키 맞춰가지고 지금 시동 걸어봤는데. 휘발유, 휘발유. 연료. 예, 가솔린. 이게 대공사일 수도 있고 뭐 경매한 거일 수도 있고 그런 거예요? 아? 아니요, 무조건 대공사예요, 이건?
무조건 대공사는 아니지만 연료 그 엔진 음방 연료 호스나
예. 예. 일단 제가 요거, 예? 아니요, 다시 껐어요. 기름 너무 많이 새가지고. 그냥 막 뒤로 막 줄줄 흘려요. 흘러. 제가 사진 찍어서 하나 보내드릴게요. 와, 씨, 이거 대공사인데 이거 큰일 났네.
사장님, 리모컨 안 돼요.
리모컨은 안 돼요? 리모컨까지. 아, 장난 아니네, 이거, 씨. 아, 이거 대형 사고인데 큰일 났네, 큰일 났어. 차를 버리는 이유가 있겠지. 뭐 멀쩡하면 버리겠어. 씨. 멀쩡하지 않으니까 버리겠지. 에이씨, 짜증나.
네, 안녕하세요.
네.
안녕하세요.
네.
아니, 네, 그 차키를 맞춰봤는데, 어저께 제가 잔금까지 다 저기 입금했거든요.
알았어요? 네. 네.
했는데, 이거 중간에 그 인수 불가하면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? 뭐 보증금만 떼이는 건가요? 아니면 원액 전부 다?
아니, 전부 다 뛰는 거예요. 공고에도 나가 있듯이 다 와서 확인을 하시라고 다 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 차키도 없다고 얘기했으니까 본인이 그 의사가 있으면은 와서 그거를 한번 감안하고 해야지.
아, 예. 네. 아, 그런 거 다 감안하고 낙찰을 봐라?
그거를 우리는 차에 대해서 전문가가 아니잖아요.
그렇죠.
그죠? 예, 겉만 보고 엔진도 저희가 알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있을 때는 본인들이 와서 확인을 하시고 와서 결정 여부는 본인들이 하시라고 이렇게 공고도 나가 있는데, 예, 예, 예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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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나 참고사항 다 있고, 차키 없고, 다 감안하고, 낙찰을 봐라.
뭐가 잘못돼요?
아니, 시동 거니까 막 기름이 막 많이 새가지고, 혹시나 해가지고 물어본 거예요.
기름 새는 게 어디서 새는 걸 그걸 확인을 해봐야지.
예?
어디서 새는 걸 확인을 해봐야지.
그러니까 탱크에서.
탱크에서.
예, 탱크에서. 그래서, 예.
밑에서.
그래서 지금 고민 중이에요.
그러네. 예, 우리가 할 수 있는, 드릴 수 있는 상황은 없어요.
아, 그렇죠. 그렇죠.
예.
어차피 다 제 개인, 제가.
저희도 뭐 어차피 폐차가 아닌 가서 좀 수리 좀 손봐가지고 타고 가실 것 같으면 좀 좋게 해서 나가면 저희 좋죠. 근데 그런 상황에서 저희가 어떻게 뭐 해줄 수 있는 상황이 없어요.
그렇죠. 예. 예, 그렇죠. 어차피 제 몫이니까. 예.
예.
혹시나 해서 물어봤어요.
그러니까. <laughs> 예.
<laughs> 예, 수고하세요. <clears throat> 잣됐다, 잣됐다. 아, 잣됐다.